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유엑스링크 코인입니다. 자, 지난 9월 3일 신규 상장을 한번 쏴주고 나서 상장빔을 쏴주고 나서 개미털기를 하고 다시 2차 상장빔이 진행됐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번 개미털기를 하고 다시 한번 3차 상장빔까지 기대가 되고 있는 바인데, 일단 가장 관건은 전고점 1000원 라인을 돌파하고 그 위에서 종가상 안착해 주는 게 가장 베스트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종가라고 하는 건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나갈 때 기준으로 삼는 가격이죠. 그래서 이 종가를 통해서 세력들이 바로 랠리를 펼쳐갈 것인지 아니면 더 개미털기를 하고 랠리를 펼쳐갈 것인지 이것을 우리가 좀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가를 통해서 세력의 의지를 확인한 이후에 안전하게 편안하게 함께 공략해 나가실 거고요. 자, 그래서 신규로 접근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현재 양봉이 연속으로 출현했다고 해서 무지성으로 입성하시기보다는 이런 세력들의 의지를 확인한 이후에 안전하게 공략해 주실 것을 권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모습은 굉장히 좋습니다. 어제 거래량이 살짝 좀 터진 이후에 오늘은 상승력이 나왔는데도 거래량이 아직 많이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모습이죠. 그만큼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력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유엑스링크 코인의 좀 매력적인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시가총액이 굉장히 작다라고 하는 겁니다. 1400억대밖에 되지 않죠. 그래서 세력들에 의해서 완전히 장악된 코인이기 때문에 언제든 랠리를 펼쳐갈 수 있지만 우리 개인분들의 추격 매수가 많이 따라붙게 되면은 개미털기를 한 자리 크게 하고 나서 다시 랠리를 펼쳐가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기준 없이 들어가시면 안 되시고, 고래 세력들에 의해서 주도가 되고 있는 만큼 우리는 고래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함께 편승해 나갈 거고요. 우리 코인 같은 경우는 주식과는 좀 다른 게 고래들의 매집 매도 정황들을 모두 다 오픈해주고 있습니다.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좌측에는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 업데이트가 되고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보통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세력들이 이제 곧 매수를 하겠다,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하는 것은 매도를 하겠다라는 신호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고래 세력 여러분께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을 무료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고요. 현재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모바일 전용 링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PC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조정장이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에 대해선 개별적인 상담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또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도 한 분 한 분 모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유엑스링크 코인의 또 이제 매력적인 부분이 향후 4개월 동안 추가 유통 토큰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을 우리 흔히 품절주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곧 품절주 대란이 일어나게 될 것이고, 자, 현재 전체 유통량은 1억 7천만 개입니다. 자, 내년 1월 31일까지 이 유통량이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이제 공급량이 현재 제한이 되는 것이고, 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수요는 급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메커니즘으로 인해서 유엑스링크 코인의 희소 가치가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마치 비트코인의 반감기 효과와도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엑스링크 코인은 이 유엑스링크의 생태계 프로젝트 airdrop 2049가 이번에 마이닝 캠페인에 13만 명이나 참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20일자로 해서 게이트.io 거래소에 상장이 됐고, 또 프리마켓 시세는 10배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20일자 게이트.io 거래소 상장이 되고 나서 40분 만에 100만 USDT를 돌파를 했습니다. 자, 굉장히 이슈가 됐죠. 자, 그리고 이 airdrop이 왜 중요하냐면 이 솔라나 코인을 우리가 좀 보셔야 되는데, 자, 솔라나는 이제 작년도에 이 저점 기준으로 고점까지 1000% 넘게 상승력을 보였습니다. 자, 바로 이 솔라나 기반의 이 밈 코인인 봉크 코인이 출시가 됐고, 그리고 사가폰이 출시가 되면서 이 수요가 결국 솔라나 코인의 상승 원동력으로 작용이 됐었던 거죠. 자, 솔라나 코인의 차트를 잠깐 보시게 되면, 자, 작년도 기준으로 해서 자, 저점으로 해서 고점까지 1000%가 넘게 급등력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유엑스링크 코인도 이 airdrop 2049가 현재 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수요가 이제 유엑스링크 코인으로 반영이 되면서 자, 추가적인 상승 랠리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엑스링크 코인의 등록 사용자 수와 생태계 파트너 수 200여 곳이 되고 있죠. 그리고 프로젝트 수익 등 최고치를 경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펀더멘탈이 굉장히 뛰어난 코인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충분히 1조 원까지 바라볼 수 있는 코인입니다. 자, 시가총액 1조 원까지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1,400억 원 부근이죠. 그래서 앞으로 충분히 자, 7배에서 8배 정도까지는 추가적인 상승 우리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 그래서 7,000원 정도까지도 우리가 목표가 삼아갈 수 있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만 그 구간까지 한 번에 급등하는 게 아니죠. 계속 상승 조정을 반복하면서 방향성을 만들어 갈 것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중간에 나타나는 이런 세력들의 개미털기 작업에 절대 털려서는 안 되시고, 자, 우리는 단기 고점 부근에서 비중 먼저 덜어내시고 눌림목에서는 덜어낸 비중을 다시 실어가면서 그렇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통해서 보다 장기적으로 우리 목표가까지 7,000원까지 계속 끌고 가실 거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이죠. 그 중에서도 비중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무료 소통방 통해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의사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모바일 전용 링크 또는 PC 전용 링크 통해서 여러분 현재 환경에 따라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